어, 여친 생겼냐? 좋은 예인데.
아직 여친은 아니고 <laughs> 썸 타는 중인데 조만간 놀이공원 가서 고백하려고. <laughs>
야, 내가 고백 백전백승한 방법 알려줘?
너는 돈빨로 성공한 거잖아. <laughs> 뭔데?
이 루트대로만 해. <laughs> 고백 백 퍼센트 성공한다. 첫 번째, 동물원 구경하면서 최대한 귀엽고 예쁜 동물 닮았다고 칭찬해.
어머, 귀여워. 너무 귀엽다, 오빠. 그치?
<laughs> 귀엽네. 너도 귀여운 동물 닮았어.
뭐? 나 동물로 치면 뭐 닮았는데?
음, 두더지쥐... 팬더?
진짜? 내가 그렇게 귀여워?
어, 귀엽지. 팬더랑 완전 똑같아. <laughs>
뭐야, 오글거리게. 아, 몰라.
두 번째, 여자는 남자의 듬직한 모습을 좋아해. 귀신의 집은 꼭 가. 무서울수록 남자에게 기대고 싶은 게 여자니까. 우리에겐 최고의 장소야. <laughs>
듬직한 모습을 보여주면 좋아하겠지? 내숭아, 우리 귀신의 집 가볼래? 저거 엄청 재밌대.
귀신의 집? 아, 나 너무 무서운데.
내숭아, 오빠가 있잖아. 오빠만 믿어. <laughs> 가자.
아! 무서워, 오빠.
그, 괜찮아, 내, 내숭아. <laughs> 아, 이거 다 가, 가, 가짜야, 가짜. <laughs> 귀신도 알바생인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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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무, 무서워. <laughs> 뭐, 빨리, 빨리, 빨리 갈까?
어? 저기요, 정신 차려보세요. 어, 오빠, 정신 차려.
어, 어, 내숭아, 괜찮아? 어, 나 아까 눈에 뭐가 들어가서. 어, 뭐, 무슨 일 있었어?
아무 일도 없었어, 오빠.
아, 미안. 내가 챙겨줬어야 하는데.
아니야, 오빠. 나도 무서워서 눈 감고 알바생 따라서 출구로 이동했어.
내가 쫄은 거 못 봤나 보네. 아, 다행이다.
휴, 내가 알바생 기절시킨 거 못 봤나 보네? 다행이다.
귀신의 집 실패를 만회해야 돼. 남자다운 모습을 보여줘, 김호세. 내숭아, 롤러코스터 타자. 여기선 저거 꼭 타야지. 가자. 이게 진짜 꿀잼이야. 어때? 인스타 감성 대박이지? 좋아하는 것 봐. <laughs> 그래, 고지가 눈앞이야.
음, 재밌다, 오빠.
이제 다 왔어. 야, 나내숭! 너 나 좋아 싫어? 좋아 싫어?